애들이 제 눈빛 바라보면 울어요, 울어.
오, 뭐 때려? 왜 울어?
그냥 애들이 아, 나 안 갈고.
갈구는 건 아니고. 음. 어떤 사람도 이거 보고서 말빨도 좀 있고 인맥도 있고 공부 좀 했어.
음.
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음.
나는 교육업에서만 계속 있었기 때문에 사실 그 교육 쪽에만 그 머물렀었던 경험들을 진짜 연결하면은 그 십이 년 차거든.
음. 음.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할 수 있었던 건데 이 일은 진입 장벽이 없어.
음.
그래서 어느 정도의 입시 지식을 갖추고 내가 입시 컨설턴트입니다 하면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게 입시 컨설턴트.
음. 아, 그러니까 내가 어디 가서 한번 들어보고도 하겠다 그러면 하는 거네.
음, 그렇지.
물론 실력이 없으면 아무도 안 오겠지만.
그렇지. 그래서 내가 아는 학부모 중에 하나는 딸 둘을 전부 다 의대에 보낸 거야.
오.
그러니까 엄마가 딸 둘을 의대에 보낼 정도면 얼마나 입시통이겠어.
음. 대단하다. 그니까.
애들 다 그렇게 보내고 나가지고 자기가 이제 업체를 차리더라고.
일단 진입장벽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 그래도 막 맨땅에 헤딩할 수는 없잖아.
그렇지.
어디로 가야 돼, 그럼 하려면 처음엔. 배우려면.
도제식으로 가르치시는 컨설턴트 분들이 계시다고는 얘기는 들었어.
아, 도제. 음, 아예 그냥 컨설턴트를 컨설팅하는 컨설턴트가 있다는 소리네.
음, 아예 이거를 자격 과정으로 오픈하고 있는 업체도 있다고는 들었거든.
아, 사설로 수시든 정시든 컨설턴트를 양성하는 그런 학원도 생기고 있는 거네.
음, 음, 음. 근데 이건 배운다고 한대.
음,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애들을 통찰할 수 있어야지.
그러니까 수줍어갖고 말도 못하고 막 방에서 혼자 있고 이런 사람이 하면 안 어울리잖아. 약간 외향적인 사람이 어울리겠네.
그렇지 않아. 외향적이고 아이들의 마음을 좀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음. 음, 라떼는 말이야 이런 꼰대 마인드 말고 학생 눈높이에 맞춰서 응대할 수 있는 사람이 제일 낫겠네요.
아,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저 완전 잘해요. 저 애들이 제 눈빛 바라보면 울어요, 울어.
오, 뭐 때려? 왜 울어?
그냥 애들이 아, 나 안 갈고.
갈구는 건 아니고. 음,
애들이 힘들거나 막 이렇게 할 때 손부터 잡아주거든.
음,
손 잡아주고 아무 말 안 하고 그대로 삼십 분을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오,
눈만 바라봐주면서. 그러면 애들이 울어.
땀나겠다, 손에서.
당연히 땀도 나지. 그, 그 순간 나는, 난 좀 곤혹스럽긴 해.
마음을 소통을 해주는 거네.
그렇지. 그러면 이제 애들이 울면서 결국엔 자기들이 하고 싶은 얘기를 해.
음, 음,
들어주고 같이 방법을 찾아주고 집에 갈 때 한번 안아주고 음, 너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음. 안아주고 위로를 해주는 거네, 한마디로.
그렇지.
음. 주로 오는 대상들은 어때요?
되게 다양해요.
음,
일단 최상위권 애들이 제일 많이 오기는 하거든요. 왜냐하면 최상위권의 입시는 워낙에 이렇게 조밀조밀하고 예민해서 조금이라도 실수가 있으면 박살이 나니까.
음, 음, 오,
그래서 완벽을 기하하고자 컨설팅에 조금 더 의뢰해 보려고 하는 아이들이 제일 많고, 그리고 성적이 조금 아리까리한데 이거를 어떻게든 뭐 세특이나 비교과나 이런 걸로 뒤집어 보고자 오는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정말 의지 하나도 없고 진짜 공부가 싫은데 학습 동기를 마련하기 위해서 내 도움을 좀 받고 싶다 해가지고 오는 애들도 좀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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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 최상위권이랑 그다음에 어중간한 애들이랑 아예 그냥 관심 없는 애들 전방위적으로 오네.
그렇지, 전방위적으로 오지. 그리고 또 이제 학교 같은 데서 강연 문의 같은 것도 오고.
음, 강연도 오고.
그렇지.
제주도 그러면 약간 관광지라는 인식이 강하잖아.
음, 음.
그럼 거기에도 막 무슨 종로학원, 대성학원 이런 학원이 있어?
종로학원, 대성학원은 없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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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원이라고 아무튼 뭐 하나 있어.
음, 음, 하나.
큰 거 하나 정도는 있어.
그럼 동네 학원 같은 건 있을 거 아니야?
그렇지, 동네 학원 같은 건 있는데, 제주시하고 서귀포시하고 약간 좀 분위기가 다른 게, 제주시 애들은 학원으로 많이 가고, 서귀포 애들은 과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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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원으로.
어,
제주시하고 서귀포시를 나눴을 때 어디가 교육률이 더 세?
음. 교육료는 당연히 제주시가 훨씬 세지.
제주시가 훨씬 세고,
서귀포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주도가 땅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음, 엄청 올랐지.
그 특히나 서귀포 같은 경우에도 많이 올랐고, 그리고 서귀포 분들은 기본적으로 전부 다 농사 짓는 분들이기 때문에 가진 땅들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서귀포 엄마들은 굳이 자기 자식이 대학을 안 가도 되는 거야.
그러나? 물려받고 그냥 농사나 하거나 뭐 땅 팔면 되니까.
어, 어, 어. 그래서 농사하거나 아니면은 땅 팔아가지고 뭐 어디 단란주점 하나 내주거나 카페 내주거나 하면 되니까.
음, 음. 그럼 주로 어떤 걸 컨설팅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학년별로 들어가는 게 달라요.
음,
중삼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진로를 잡아주는 코칭들도 하고, 아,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게 되면 수행평가를 해야 되잖아.
어, 중삼도? 음, 음,
수행평가가 거의 다 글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고등용 시험용 글쓰기에 대한 교육들 하고, 독서 교육하고, 시사 교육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 좀 진행을 하다가 이제 고등학교 일, 이 학년이 올라가면 자기가 설정한 그 진로에 대한 그 역량 적합성을 어필할 수 있는 이제 활동들 같은 거를 또 추천을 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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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실제로 실행할 수 있도록 나는 계속 뽐뿌를 넣는 거지.
음, 동기부여 해주면서, 음,
그렇지. 그래서 동기부여해주면서 그 과정에서 혹시 애들이 오류 같은 게 있는지 계속 점검해주고, 그리고 애들 고민 있을 때마다 다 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고삼이 됐을 때는 애들이 이제 입학 서류를 내야 되잖아.
음, 들어주고, 음, 음, 음,
자기소개서도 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가서 면접도 봐야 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교육을 진행을 하는 거지.
음. 중삼부터 고삼 수험생까지 전체적으로 봐주는 거네.
음, 음, 그냥 정시 빼고 다 한다고 하면 돼.
음, 그러네. 정시 빼고 수시는 다 하는 거네.
어, 그렇지. 수능 공부 빼고 모든 거를 다 해줘.
음, 수능 쪽집게 유명 강사분은 녹화 예정 중이니까 그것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그거 꼭 들어보세요. 아주 명강이에요.
네.
비용은 어느 정도 예상하면 돼요, 만약에?
지방은 또 이게 서울이랑 똑같이 받아버리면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부모들이 없어.
그거 안 되지. 그럼.
그래서 나는 기존에 서울에서 받던 거에서 삼십 퍼센트를 내가 후려쳐가지고 지금 받고 있는데 서울에서 하시는 분들은 영업비인가 봐.
오, 음.
전화로도 비용 안 알려주거든.
아, 진짜로?
어, 일단 찾아오라 그래.
음.
그래서 이건 여기서 말을 할 수 없어.
네, 여러분들 비용은 공개는 불가능하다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 년 정도 된 수시 모집 컨설턴트를 하면서 아, 이거는 진짜 그래도 기억에 남는 아주 좋았던 컨설팅 케이스 있을까요?
내가 너무너무 아끼는 애가 하나 있거든?
음.
내 제자였지만 지금은 우리 알바생들의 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에이스가 하나 있어.
오.
얘는 제주시에서 고등학교를 나온 앤데 그 학교가 웬만해서는 내신 성적을 올리기가 어려워.
음.
예, 어, 좀 애들이 다 잘하는 애들이 몰려있는 데여가지고.
어, 좀 좋은 데인가 보네. 음. 음.
그래서 얘가 처음에는 내신을 한 사 등급 중반 정도에서 시작을 한 거야.
음.
사실 사 등급 중반이면 인서울 꿈도 못 꾸는 내신 성적이거든.
그렇지. 음.
근데 얘가 나를 만나고 나서 왜 공부를 해야 되고 왜 대학에 가야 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코칭을 되게 많이 받았어. 그러니까 동기를 촉발할 수 있는 그런 코칭들을 되게 많이 받으면서 얘가 실제로 행동이 막 바뀌는 거야.
음. 음.
그러면서 자기가 막 이런 실험도 기획해보고 막 저런 동아리 활동 같은 것들도 또 계획해보고 하면서 자꾸 역량이 발전을 하더라고.
음.
그래서 그렇게 작은 성취들이 쌓여가지고 얘가 자신감이 생기니까 이게 학업으로도 이어지는 거야.
음.
그래서 결국에는 얘가 맨 마지막 시험을 내신을 일 점 육 등급인가 일 점 칠 등급인가 그렇게 졸업을 했거든.
오, 엄청 올라갔네.
엄청 올라갔지.
와, 대박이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성적 평균을 내면 얼마 되지는 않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그 내신 평가를 할 때 정량 평가가 아니라 정성 평가를 하기 때문에 얘가 이만큼의 발전 가능성을 보여준 거잖아.
음. 음. 그렇지.
그래서 그 발전 가능성이 걔의 눈앞에 보이는 그 성적 등급을 상쇄시켜가지고 얘가 우리나라 상위 십 개 대 안에 드는 학교의 생명공학과에 최초 합격을 했어.
음. 와, 대박이네.
그래서 이거는 그냥 거의 기적급이었었고 얘네 학교 후배들의 롤모델?
음. 반대로, 아, 이거는 진짜, 아, 그냥 건강보험이나 갈까 했을 정도로 좀 생각하기 싫은 컨설팅 건 있을까?
와, 정말 나 이거 하면서 내가 진짜 학부모한테 이렇게까지 화낸 게 처음인데 애가 내신이 한 육 등급 정도 됐었어.
음. 음. 음.
자기소개서 교육을 좀 해달래.
음.
근데 이제 이런 아이들은 어느 정도의 스펙을 조금 정리를 해주고 이제 그거를 자기소개서로 구성력 있게 스토리 잘 잡아주고 하면은 학업 역량에서 좀 많이 보완되는 부분들이 조금 있거든.
음. 음.
그래서 그 등급대 애들은 자기소개서만 잘 써도 갈 수 있는 대학의 레벨이 크게 바뀌어. 물론 거기서 뭐 서울대를 간다, 연세대를 간다는 아니지만 절대 이름도 못 들어본 학교에서 적어도 이름을 들어본 학교까지는 충분히 뒤집어 줄 수 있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런 상담을 좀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등록을 받았지, 자소서 교육을.
음.
그래서 이제 그 엄마랑 아이랑 나랑 셋이 해서 자소서를 결국 완성을 했어.
음. 작품을 하나 만들었어?
어, 작품을 하나 만들었어.
음.
이제 그러고 나가지고 자소서를 줬으니까 난 여기서 그냥 다 끝난 건 줄 알았거든?
그렇지, 끝난 거지.
끝난 거지.
음.
근데 두 달 있다가 이 엄마가 갑자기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환불해달라는 거야.
음. 두 달 있다가 뭔 소리야 그게 또?
어, 그러니까 그게 뭔 소리야.
떨어졌대?
아니?
근데 그게 뭔 소리야?
지원도 하기 전에.
왜 환불을 해줘 그러면?
그래서 자기네 자식이 이제 막상 원서를 쓰려고 하니까 내신이 부족해서 적성고사 전형으로만 여섯 개를 쓰기로 했다고 자소서가 필요가 없어졌으니까 환불을 해달라는 거야, 나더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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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안- 말이 안 되지.
아, 그 말이 안 되지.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러면 결과가?
그래서 이 엄마랑 어차피 싸워봐야 안 되겠다.
음,
이 엄마 왜 성질 보통 아닌 것 같다. 알았다. 환불 해주겠다. 대신에 내가 너네랑 같이 작업했었던 그 자기소개서 원본을 내 블로그에다가 공개를 하겠다.
음, 음.
잘된 자소서의 예시로.
오,
그랬더니 얘네 엄마가 무슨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느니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바락바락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아줌마한테 친구랑 소주 한 세 병 먹고 이제 텐션, 어, 텐션 한참 올라왔을 때였어.
어, 세 병을? 어휴, 세 병이면 나도 취하는데. 주량이 엄청 세신가 봐요, 여러분들. 예, 예.
그래서 내가 한참 이렇게 텐션이 올라왔을 때였어.
음.
내가 그래서 돈 거야. 그래서 걔네 아줌마한테, 아니 아줌마라고 할게.
엄마한테?
아니 물건을 떼놓고 가가지고 환불을 받으려면 물건을 돌려주고서 환불을 요청을 해야지.
음, 음,
물건도 안 주고 환불해달라고 하면 누가 환불해주냐고.
음, 맞지.
그렇지.
음,
해가지고 잘 생각해보고서 다시 전화를 해라.
음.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연락이 없어. 그러니까 걔네는 자소서 쓴 거야.
아, 썼네.
쓴 거야.
와.
적성 전형 여섯 개 쓴 게 아니라 자소서 한 세 개 들어가는 그 학종 전형을 한 세 개 정도를 쓰고 나머지 세 개 정도는 적성으로 썼겠지.
음, 음. 소름이다. 써놓고 환불을 요청한 거네.
그렇지. 근데 안 그러면 나한테 그 자소서 원문 못 줄 일이 없거든?
아, 자소서도 안 주고 환불만 해달라고 우긴 거네.
그렇지.
제주도에 뭐 놀러 나가봤지.
응.
거기서 뭐 수시 모집 컨설턴트 이러면 약간 좀 있어 보이잖아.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오는 거예요? 그럼 홍보하는 방법이 있어요?